예압은 LM가이드의 강성을 높이거나 clearance를 없애기 위해 전동체 내부에 주는 하중으로, 여기서 clearance란 엘엠 레일을 고정하고 블록을 상하로 가볍게 움직였을 때 엘엠 블록 중앙부에서 radial 방향의 이동량을 의미합니다. 예압을 높인 경우 엘엠 블록은 레일과 강하게 밀착되어 블록을 움직여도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예압의 원리를 이용해 LM가이드 운영 시 주행 정도와 강성을 컨트롤하게 됩니다. 예압을 주기 위해서는 볼이 들어가는 구멍보다 큰 볼을 넣으면 됩니다. 큰 볼을 넣은 LM가이드는 볼이 눌린 상태이기 때문에 동일한 하중을 받을 때 변위량이 적지만, 작은 볼을 넣은 LM가이드는 볼이 눌리지 않아 변위량이 커지게 됩니다. 예압은 볼 사이즈를 교체해 조정할 수 있으며 볼의 사이즈는 마이너스 오십 마이크로미터에서 플러스 오십 마이크로미터까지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엘엠 레일과 블록의 기준 볼 삽입 후 텐션 게이지로 측정합니다. 측정값을 기준으로 기준 볼보다 크거나 작은 볼을 다시 삽입해 측정하는 방식을 반복해 규정치가 만족되면 조립을 하게 됩니다. 예압의 종류는 보통, 경예압, 중예압 세 가지가 있으며 보통의 경우 별도의 기호 표시가 없으며 경예압은 씨 원, 중예압은 씨 제로로 표기됩니다. 경예압은 모멘트 하중이 낮거나 고정도를 요구할 경우 사용되며 중예압은 상대적으로 큰 예압을 의미하며 높은 강성이 필요하거나 진동 또는 충격 하중이 많이 발생하는 공작 기계 등에서 사용됩니다. 예압량은 그림과 같이 radial clearance로 카탈로그에 표기됩니다. 경예압의 경우 강성과 정도는 낮지만 긴 수명과 조립이 쉬워집니다. 중예압의 경우 고강성과 고정도를 갖추지만 상대적으로 수명이 짧고 블록 사이에 틈새가 없어 장착에 대한 허용 오차가 적으므로 조립 시 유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LM가이드의 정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도는 크게 주행 평행도와 페어 상오차가 있습니다. 주행 평행도란 엘엠 레일을 기준 베이스면에 체결 후 엘엠 블록을 주행시켰을 때 엘엠 블록과 레일 기준면 평행도 오차값을 의미합니다. 페어 상오차는 높이 M과 폭 더블유 투의 페어 상오차로 나눌 수 있습니다. 높이 M에 대한 페어 상오차란 동일 평면상에 두 개 이상의 엘엠 블록이 조립되었을 때 레일이 장착된 바닥면에서 각각의 블록 높이 M에 대한 최소값과 최대값의 차이입니다. 폭 더블유 투의 페어 상오차란 엘엠 레일의 기준면과 레일에 조립된 블록의 기준면 사이 폭에 대한 최소값과 최대값의 차이입니다. LM가이드의 정도 등급이 높아질수록 주행 평행도와 페어 상오차는 낮은 값을 가지게 됩니다. LM가이드 조립 시 상면 연삭과 블록 기준면 연삭을 통해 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LM가이드의 이축의 평행도와 진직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직도란 얼마나 직선에 가까운가를 의미하는 것으로 그림과 같이 S자로 휘어져 있는 레일을 사용할 경우 진직도가 떨어져 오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축의 평행도란 두 레일의 간격에 대한 오차를 의미합니다. 진직도와는 다른 개념으로 좌측 이미지의 경우 이축 평행도는 좋지만 진직도는 나쁜 상태로 이론 수명에는 영향이 적지만 정밀도는 떨어지게 됩니다. 우측의 경우 진직도는 좋지만 이축 평행도는 나쁘기 때문에 이론 수명이 나쁘게 됩니다. 이와 같이 LM가이드는 앞서 설명한 정도에 따라 다음과 같이 오 단계 등급으로 구분되어 작동 환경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